젊은 사람들이고 이거를 비하하는 거는 아닙니다. 제가 예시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 네 말이 맞는데 참 말 싸가지 없게 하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아무튼 제가 앞에도 뭐 진짜 강력한 얘기를 했지만 어 누군가가 그랬죠. 영화에서 넘버쓰리에서 영화에서 송강호라는 배우가 얘기를 했는데 음 잠자는 개한테는 결코 햇빛이 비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어떠한 행위라도 행동을 하지 않으면 변하지가 않습니다. 도전을 하시고 뭔가 그렇게 하셔야지 변화가 있는 거지, 두렵다고 두렵다고 도전을 안 하고 뭔가 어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요, 아무런 인생에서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가 않아요. 이십 년 삼십 년 전인데 나는 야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어 그렇게 나는 농사 잘 졌어. 예, 그거는 딴 나라 얘기야. 예, 그러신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돼요. 볼 필요도 없고, 그리고 하나 도움이 안 됩니다. 이 영상이 그런 분들한테는. 나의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고 나는 조금 더 개선을 해야겠다 하면은 보조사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찾으셔서 예, 오십 퍼센트 보조를 해서 뭔가 하나씩 하나씩 개선을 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요점은 뭐냐면 초세 젓가락처럼 되는 상황, 예, 그거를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라고 했어요. 자, 지금 그러면은 어떤, 어떤 스타일이냐면 지금 광이 들어오죠. 그리고 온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낮 온도가 올라갑니다. 낮 온도가 지금 낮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실 건 뭐예요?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를 낮춘다고 했어요. 초세 쪽으로 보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환기. 예, 환기를 조금 더 빨리 해야 된다. 예, 빨리 해야 된다는 의미는 뭐예요? 예, 이것도 빨개 보이는데 더 익힐 겁니다. 완전 빨갛게 당도 최고도로. 이 제법 빨갛게 많이 익었는데, 예, 지금 익는 속도가 점점점 빨라지고 있어요. 예, 이제 하엽을 따고서 이파리도 지금만 몇 장 더 따야 되고, 예, 그래서 굉장히 빨리 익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하엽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잖아요. 하엽을 따는 원리라든가 이거를 수익화를, 어, 농가의 수익을 어떻게 끌어올리는지, 그래서 하엽을 적절히 따는 거가 농가의 수익화에 굉장한 밀접한 관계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오늘의 얘기는 그게 아니고요. 예, 제가 한 사 일 정도 영상을 못 올렸어요. 지금 계속 찍고는 있는데, 예, 편집할 시간이 없었습니다. 예, 각종 사고가 많고, 지금 오늘 같은 경우도 눈이 오고 하루 종일 뭐 하지를 못했거든요. 그래서 그동안에 했던 거, 예, 뭐 영양과 생식, 그리고 초세 강약, 그거에 대해서 한번 이맘때쯤에 찾아오는 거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초세랑 관계 있는 건데 이것도 열매를 빨리 익혀서 빨리 따내는 게, 예, 아무래도 이 초세 관리하기에는 좋겠죠. 예, 그래서 하엽을 따는 이유가 초세랑도 또 관계가 있습니다. 예, 그런데 오늘 같은 경우는 저한테는 우선은 뭐 비료라든가 뭐 무슨 비료를 써요, 영양제를 써요, 이거는 저는 얘기를 안 할 거예요. 대, 가급적이면 얘기 안 할 겁니다. 저는 환경관리 쪽으로 얘기를 할 거고요. 저가 영양제 뭐 추천해 주세요 이런 분들이 많은데 영양제는 그냥 알아서 <laughs> 하십시오. 예, 영양제 뭐 제가 추천을 해봐야 어, 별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예, 저는 환경관리 위주로 얘기를 할 겁니다. 예, 제가 넣는 영양제는 따로 있기는 한데, 랑 이제 영양과 생식관계, 그러니까 얘네들을 볼 줄 아는 눈이 있다면 어, 이제 앞으로 얘네들의 생육의 방향, 예, 방향성을 내가 맘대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거는 제가 말씀드렸죠. 하겠습니다. 초세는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랑 관계가 있고, 영양과 생식의 그 관계는 어, 그 온도차, 예, 낮과 밤의 온도차, 예, 그거에 관계가 있습니다. 그때쯤에 뭐 겨울 정도에 저처럼 십일월 십이일 날 정식을 해서, 예, 지금쯤이면은 이제 착과 이제 수확을 할 때가 됐고, 그리고 음, 햇빛은 굉장히 강해서 온도 자체가 높고, 그래서 지금의 상태들이 어, 초세가 많이 빠져 있고, 그리고 생식생장식이 많을 거예요. 그래서 열매를 빨리 따지 않으면 점점점 세력은 쭉쭉쭉쭉 빠집니다. 젓가락처럼 얇아지고요. 저희 한번 볼까요? 저희는 한번 볼까요? 어떻게 됐나? 저희도 조금 이 초세는 빠졌다고 하는데 저는 이게 의도한 바기 때문에, 예, 저는 지금 생식 쪽으로 빨리 돌려서 더 빨리 수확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나쁘지는 않아요. 저희는요. 지금 포커스, 저의 주안점은 지금 생식으로 해서 열매를 빨리 더 맛있고, 어, 빨리 수확하기 위해서 생식 쪽으로 돌리고, 간간히 제가, 어, 지금 영양 쪽도 지금 밸런스를 맞추고 있는 중입니다. 자, 보실까요? 여기서 한 뼘, 한 뼘 정도 밑에, 어, 팔 밀리미터 정도 되겠네요. 팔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예, 지금 잘 달리고 있습니다. 예, 전체적으로 지금 그렇습니다. 여기도 볼까요? 한 뼘. 예, 한 뼘의 두께가 지금 팔 밀리미터 정도에서 일 센티미터. 예, 여기도 한번 볼까요? 한 뼘. 예, 한 뼘. 예, 여기 팔 밀리미터에서 일 센티미터. 대부분 저희는 그 센티미터를 유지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고 있어요. 여기는 한번 볼까요? 자, 이게 첫 꽃이죠.
예, 여기는 한 구 밀리미터에서 일 점 일 센티미터. 그래서 요점은 뭐냐면 초세 젓가락처럼 되는 상황, 예, 그거를 굉장히 두려워하시는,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라고 했어요. 자, 지금 그러면은 어떤, 어떤 스타일이냐면 지금 광이 들어오죠. 그리고 온도가 굉장히 높아집니다. 낮 온도가 올라갑니다. 낮 온도가 지금 낮 온도가 급격히 올라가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실 건 뭐예요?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를 낮춘다고 했어요. 초세 쪽으로 보면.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일단 환기. 예, 환기를 조금 더 빨리 해야 된다. 예, 빨리 해야 된다는 의미는 뭐예요? 해가 뜨자마자 환기를 하나요? 그게 빨리 하는 건가요? 그렇지가 않아요. 어느 정도, 어, 밖에와 여기와의 온도 편차가 어느 정도 적을 때, 그럴 때 단계 단계 단계로 해서, 어, 문을 여는 거죠. 예, 그러면은 이제 해가 비치기 시작하면은 낮 온, 이제 온도가 급격히 상승합니다. 예, 그거를 환기를 통해서 온도가 올라가는 거를 천천히 올라가게끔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은 급격히 올라가는 온도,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가 높게 형성이 된 환경이죠. 그런데 나는 환기를 통해서, 어, 환기를 통해서 약간 온도를 적게 올라가게 한다. 그러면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가 낮아지겠죠. 또 환기를 했, 했음에도 불구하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온도가, 어, 굉장히 또 올라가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돼요? 차광 커튼을 쳐야 됩니다. 대충 그 시, 그런 시간은 한 열두 시 정도에서 한 두 시 정도 사이가 될 거예요. 예, 지금도 열두 시에서 두 시 사이면은, 어, 순간 광량, 순간 광량이 오백에서 육백 와트, 예, 육백 와트 정도가 되면 굉장히 얘네들한테는 차광이 필요한 그런 순간 광량입니다. 어, 햇빛이 뜨겁다. 예, 그리고 얘네들이 위조가 일어나면 안 됩니다. 이 잎차짐이 일어나면 안 되는데 보통 열두 시에서 한 시, 예, 그리고 두 시 이 정도에서 이제 굉장히 온도가 올라가죠. 차광, 어, 환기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온도가 안 잡힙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셔야 돼요, 여러분들? 아, 나는 이거 어떻게, 이거 뭐 할 수 없네, 이게 아니고 커튼이라는 게 있잖아요. 예, 커튼이라는 게 있기 때문에 커튼을 어느 정도 쳐서 좀 온도가 올라가는, 여본이 올라가는 거를 막아줍니다. 예, 여본이 올라가는 걸 막아줘야죠. 거기에 나는 미세 포그 같은 게 있다. 미세 포그 장치가 있다. 미세 포그 같은 경우는 저는 무인방제기가 있거든요. 저 뒤쪽에. 예, 그런데 미세 포그식으로 무인방제기를 했더니 순간적으로 몇 도가 떨어지냐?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떨어집니다. 예, 그래서 미세 포그가 있으신 분들은 미세 포그를 해서 낮 온도를 낮춰주십시오. 예, 방금 전에도 구독자분한테 전화오고 오전에도 그 전화가 왔는데, 예, 그분은 이제 물 관리하는 거, 물을 어떻게 하냐. 예, 그래가지고 이제 물을 알려드렸죠. 이제 금방 캐치를 하시네요. 예, 그분 같은 경우는 지금, 어, 제 영상을 계속, 계속 반복해서 보신다고 하시거든요. 예, 그러면은 이해가 되시거든요. 예, 일단은 그렇고요.
음, 전에도 그 울산에 계신 저희 구독자분 중에서 순머지가 오셔가지고 그 순머지를 이제 극복하면서 예, 토마토 맛이 굉장히 좋아져서 지금 소매로 오늘 뭐 오 킬로그램짜리 뭐 몇 박스 팔았다고 했지? 오십 박스 팔았다고 했나? 예, 그래서 하여튼 백만 원 벌었다고, 다른 데보다 더 비싸게 팔았다고 해요. 제 영상을 보시고서 그렇게 하신 분들 보면 저는 굉장히 뿌듯합니다. 예, 일단은 젓가락처럼 되는 거, 예, 세력이 초세가 빠지는 거 제가 말씀을 드렸죠. 초세 같은 경우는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랑 굉장히 관계가 높습니다. 예, 그리고 어, 영양인데 생식, 지금은 거의 다 생식일 거예요. 예, 영양의 상태는 거의 겨울 때나 영양의 상태고, 그거를 어떻게 이제 생식으로 보내느냐, 그 방법은 환경적인 요인은 일교 편차를 좀 크게 하는 거예요. 예, 저 온도 편차를, 온도 편차를 크게 하면, 예, 온도 편차를 크게 한다는 거는 어, 온도를 올리는 개념이 아닙니다. 전체적인, 그러니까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를 내리는데 전체적인 구간을 어, 온도 편차를 크게 하고서 이거를 조금 끌어내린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생식인데 영양, 아, 저기 초세가 약한데 영양이다. 예, 이런 상태는 다음 영상. 자, 오늘은 초세가 강한, 약한데 생식생장일 경우. 이 생식생장인데 생, 더 강한 생식생장을 원하시려면 어, 주간과 야간의 온도 편차를 조금 더 내야 되겠죠. 요즘 같은 날씨에 다시 한번 제가 복습을 해드리겠습니다. 낮 온도를 이렇게 낮추잖아요. 예, 지금 낮 온도가 높기 때문에 어, 겨울이랑은 좀 다른 상황이에요. 지금 이제 조금 있으면 여름이라고 해요. 다음 주 같은 경우는 이십 도, 이십일 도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면은 하우스 온도는 막 미친 듯이 올라갈 거예요. 첫 번째로 환기, 예, 그리고 유동팬 쓰시고, 두 번째로 유동팬 쓰시고, 그리고 세 번째로는 그것도 온도가 안 잡힌다. 예, 온도가, 낮 온도가 안 잡힌다. 낮 온도를 끌어내려야 되니까요. 그럴 때는 차광, 세 번째 차광. 자, 미세폭우 같은 경우가 있을 경우 또 한 사 도에서 오 도 정도 낮춘다고 했어요. 미세폭우를 어, 쏘시면 돼요. 특히 미세폭우 같은 경우는 식물의 옆으로 쏘시는 게 아니고요. 저기 위에 이게 돔 형식으로 돼 있잖아요. 저기 꼭대기가 뜨거운 공기가 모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쏘셔야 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어, 여러분들이 아실 거는 미세폭우라든가 이런 것들을 업자들이 해주는 대로 하시면 안 돼요. 예. 진짜 그거는 잘못된 겁니다. 저기 뜨거운 공기 쪽으로 해서 얘네들이 기화가 돼서, 기화가 돼서 열을 빨아당겨서 온도를 낮추는 원리거든요. 기화열이라고 하잖아요.
하나, 어, 개폐기를 연다. 예. 그리고 두 번째는 커튼을 친다. 열두 시에서 두 시 정도. 그리고 포그를 쏜다. 예. 그렇게 해서 세 단계. 예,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거기다가 또 나는 에프씨유까지 있다. 그러면 에프씨유, 지하수로 해서 에프씨유로 또 날리는 방법. 예, 그런 방법. 그리고 또 좋은 거는, 어, 여기에 뭐, 무슨, 저기 관 같은 게 지나간다. 예, 관 같은 게 지나간다면 지하수를, 지하수를 보내서, 예, 복, 냉각이라고 하죠. 예, 복사 냉각이라고 하는데, 복사 냉각으로 해서 기온을 또 낮추는 방법. 이렇게 해서 총 네 단계인데, 그런 장치가 없다. 예, 그런 장치가 없는데 어떻게 해요? 저도 어떻게 도와드릴 방법이 없습니다. 그거는요. 온도를 낮추기 위해서 난 단동하우스인데 그러면 측창을 열어야겠죠. 근데 측창을 연과 동시에 지금 벌써 저희 옆에 하우스 같은 경우는 토마토 뿔나방이 지금 벌써 보여요. 예, 그러면은 옆으로 옮기겠죠. 온도를 낮추어서 하는 그런 행위도 좋겠지만 저는 병이 오는 걸 굉장히 싫어하거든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그렇게 하셔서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를 낮춥니다. 낮 온도, 지금 밤 온도는 점점점 이제 낮출 수가 없을 거예요. 예. 밤 온도 지금 낮추면은 최저, 얘네들이 최저, 나는 십삼 도로 관리를 한다. 그러면은, 어, 어느 정도 십 도 정도가 생육 정지잖아요. 그러면은 십 도 근처까지는 낮출 수는 있어. 더 이상 낮출 수 없는 구조입니다. 특히 여름철에도 그렇고. 그러면은 낮 온도를 낮춰야 돼요. 낮 온도를 차광을 통해서, 어, 환기를 통해서, 아니면은 포그를 통해서, 아니면은 뭐 복사, 복사 냉각을 통해서 여러 가지의 여러분들이 할 수 있는 형태, 내 하우스의 구조에서 할 수 있는 형태, 그렇게 할 수 있는 형태로 해서 온도를 낮추는 거죠. 그러면은 당연히 초세는 강해질 겁니다. 그리고 밤 온도는 지금 십삼 도를 유지하시고요. 낮 온도를 낮춰, 낮춰서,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생식인데 그대로 가시고요. 나는 그래도 낮 온도를 낮췄으니까 밤 온도를 십삼 도로 했다. 그러면 낮 온도가, 낮 온도가 이렇게 낮아졌어요. 그러면 밤 온도는 십삼 도예요. 그러면 일교편차가 그렇게 많지는 않을 거예요. 예, 일교편차, 아, 온도 편차. 온도 편차가 그렇게 많지가 않은데 생식으로 나는 계속 가고 있다. 어차피 낮 온도가 높기 때문에 생식의 환경이거든요. 그런데 이게, 어, 이게 온도 편차가 별로 안 나서 나는 영, 딱 보니까 또 영양으로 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면 낮 온도를 약간 높이던가 아니면은 밤 온도를 십삼 도로 관리하는데 아니면 십육 도로 관리하는데 조금 더 낮춰주시면은 일, 온도 편차는 또 벌어지겠죠. 그러면서 생식 쪽으로 가겠죠. 오늘은 초세가 약한데 생식생장일 경우, 예, 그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앞으로 여름으로 가면 갈수록 온도가 높으면 높아질수록 자연적으로 외, 외부에서 환경 자체, 이 실내 하우스 환경 자체는 생식으로 갈 겁니다. 특히 그리고 겨울철에는 온도가 낮기 때문에 당연히 영양생장 쪽의 환경이 되는 거죠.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잘 이해가 되시지가 않으, 않으신다면은 다섯 번, 열 번을 돌려보세요. 그러면은 아, 지금의 환경 자체가 예, 내가 영양인지 생식인지 어떻게 돌릴 것인지, 추세가 지금 어떤데 나의 주어진 환경이 어떠니까 어떻게 해야겠다. 또 어, 어차피 시설 환경 같은 경우는 투자를 해야 됩니다. 나는 투자를 안 했는데, 예, 나는 그렇게 온도를 낮출 방법이 없어요. 예, 그러면은 거기서 만족을 하셔야지 더 많은 욕심을 내시면 안 되는 거거든요. 근데 나는 환경을 해서 나는 조금 더 나는 개선을 해야 될 거야. 그러면은 더 좋은 결과물이 있을 건데, 어, 쉽게 얘기해서 예를 드릴게요. 스마트팜이, 스마트팜이 람보르기니예요. 스포츠카예요. 목적지까지 빨리 가고 되게 굉장히, 어, 스피드하게 가겠죠. 예, 그리고 값이 비싼 만큼 뭔가, 어, 제값을 하겠죠. 그런데 나는 티코라든가 마티즈를 타고서 거기에 대한 그 속도라든가 아니면은 그 벤츠, 뭐 마이바흐라든가를 타서 되게 회장님처럼 이렇게 딱 편안하게 가는, 예, 그래야 되는데 나는 마티즈나 티코를 타면서 그런 안락함, 그리고 그 빠른 속도, 그거를 너무 탐하면 안 되는 것 같아요. 환경 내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데를 해봤는데, 예, 더 이상은 무리다. 그러면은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거기서 만족을 하셔야 돼요. 하우스에서 연동하우스를 너무 부러워하거나 연동하우스인데 스마트팜을 너무 부러워하시면 안 돼요. 그만큼 투자하신 분들은 투자한 만큼 뽑아내는 거고, 나는 투자를 안 했기 때문에 어, 그 이상의 것을 어, 나는 하고 싶다. 나는 그 이상의 것이 남이 부러워. 그거를 내려놓으시기 바랍니다. 예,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이 마인드인 것 같아요. 말씀드리지만 내 주어진 환경에서 최대한 하고서 그러면은 그게 맥심이다 하면은 거기서 스톱, 마음적으로 내려놓으셔야지. 어, 나는 옆집을 보니까 더 잘 돼. 당연히 똑같은 환경에서는 어쩔 수 없지. 똑같은 환경에서는 거기서 거깁니다. 거기서 거긴데 더 좋은 환경에서 보니까 저기는 뭐 물건도 좋고, 어, 그리고 맛도 좋고, 그리고 수량도 많이 나와. 근데 단동하우스에서 진짜 최신 스마트팜의 수량이라든가 아니면 품질이라든가 이런 거를 부러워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예, 그거는 진짜 굉장히, 음, 제가 어, 어떻게 보면 충고 아닌 충고를 해드리겠는데, 그런 마인드는 남을 이렇게 시기 질투하고, 예, 그러시는 분들이 계시거든요, 분명히. 예, 그거는 굉장히 잘못된 겁니다. 그거는 진짜 잘못하면 놀부심보죠.
나의 주어진 환경에 대해서 만족을 하시고 나는 조금 더 개선을 해야겠다 하면은 보조사업이라든가 이런 거를 찾으셔서 예, 오십 퍼센트 보조를 해서 뭔가 하나씩 하나씩 개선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 영상 이렇게 강력하게 후반부에 얘기해도 저는 욕을 얻어먹어도 상관없어요. 왜 그러냐면은 이런 거를 보시고서 개선을 하실 분들은 개선을 하시고요. 아니면은 뭐 이십 년, 삼십 년 정도 나는 이렇게 농사를 졌는데 네 영상 보니까 조금 뭔가 바뀌려고 하는데 그래도 나는 이십 년, 삼십 년 졌는데 이대로 해야지. 이십 년, 삼십 년 졌는데 나는 야 이십 년, 삼십 년 동안 그렇게 어? 그렇게 나는 농사 잘 졌어. 예, 그거는 딴 나라 얘기야. 예, 그러신 분들은 이 영상 안 보셔도 돼요. 볼 필요도 없고. 그리고 하나 도움이 안 됩니다. 이 영상이. 그런 분들한테는. 예로 말씀드릴게요. 예, 두 가지 예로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로는 어, 옛날에 우리 같은 경우는 그 클러치 밟고 말뚝기아라고 하죠. 예, 기아 일 단, 이 단 넣고 하는, 예, 그런 차가 한때는 유행이었죠. 예, 그러고서 이제 오토라는 차가 나왔죠. 예, 오토는 이제 스마트팜이라고 생각을 해볼게요. 환경, 환경 제어, 환경 제어 기기가 있는. 예, 그런데 처음에 오토매틱이 나왔을 때 어땠어요? 기름 많이 든다. 예, 기름 많이 든다. 그리고 야, 남자는 뭐 이 말뚝이 최고지. 예, 뭐 야성미 어쩌고 저쩌고. 예, 그리고 여러 가지의 뭐 그런 게 있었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는 오토매틱 차가 기름이 많이 먹었던 건 맞아요. 하지만 기술이 발전되면서 지금은 어때요? 지금 말뚝차 타시는 분들 계시나요? 단동하우스에서, 단동하우스에서 농사 지시는 분들 계시나요? 김제 같은 경우는 지금 스마트팜이 대세화가 돼 있어서 거의 다, 다 스마트팜이에요. 연동하우스에. 고가, 측고가 육 미터가 넘습니다. 팔 미터 하우스까지도 나타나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렇게 좋은 하우스들을 한번 견학을 해보시는 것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거기서 농사 지시는 분들은 굉장히 전 김제 같은 경우는 굉장히 젊은 분들이 많고요. 삼, 사십 대가 많고요. 그리고 농사에 대한 경험이 이십 년, 삼십 년도 안 되는 한 오 년 미만인 분들이 많아요. 근데 농사를 이십 년, 삼십 년 지시는 분들이 훨씬 잘 지거든요. 그리고 예를 또 한 가지 드릴게요. 우리가 옛날에 추석 때라든가 설날 때 뭐 칠십 년대, 팔십 년대만 돼도 기차표를 얻기 위해서 어떻게 했어요? 밖에다 텐트를 치고, 그리고 뭐, 뭐 이틀 전, 하루 전부터 텐트를 치고 줄을 섰었죠. 예, 그때는 먼저 부지런한 사람이, 부지런한 사람이, 부지런한 농부가 표를 얻고 기차를 앉아서 갔죠. 그때는 뭐 무궁화호, 통일호, 어, 그리고 비둘기호까지 있었죠. 지금의, 지금은 많이 시대가 변했습니다. 케이티엑스가 있고, 뭐 산천, 뭐 어쩌고 저쩌고가 있고, 지금 뭐 시속이 뭐 이백오십 킬로미터, 삼백 킬로미터까지도 나오는 기차들이 있잖아요.
근데 거기서 앉아서 가시는 분들이 지금은 어때요? 다 젊은 사람들이에요. 예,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예, 시대가 변했으니까 스마트폰을 이용해서, 어, 기차 예약을 하고, 예, 자리가 안 좋으면은 그걸 취소를 하고 다시 좋은 자리로도 가는. 지금 앉아서 가시는 분들이 대부분 다 젊은 사람들입니다. 젊은 사람들이고, 이거를 비하하는 거는 아닙니다. 제가 예시를 드리는 거기 때문에, 그래, 네 말이 맞는데 참 말 싸가지 없게 하네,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요. 근데 그 얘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예, 시대가 변하는 만큼 농업적인 환경, 그리고 이 하우스의 구조, 이런 것들이 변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은 그 변화에 나는 발맞춰 갈 것인지, 아니면은 그래 나는 그래도 투자할 여력이 없으니까 그냥 기존대로 나는 갈 것인지를 일단은 판단하시고, 기존대로 가시는 분들이 잘못됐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기존대로 가셔서 거기서 기존대로의 어, 수확량을 얻으시고, 그리고 거기에 만족을 하시라는 거지, 에, 그거를 너무 욕심을 내시면 안 된다는 얘기고요. 첫 번째로. 두 번째는, 그래 나도 시대가 바뀌는데 나도 한번 농업이 또 농업의 기술력도 바뀌고 종자도 계속 업그레이드가 되고 하니까 나도 뭔가 한번 이 기회에 좀 뭐, 뭔가 바꿔야겠다. 바꾸셔서 뭐 보조사업이라든가 시범사업을 통해서 돈 안 들어가는 방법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를 바꾸셔서 어 뭔가 나는 연동하우스에 그래도 커튼이라도 달아야겠구나, 이런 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이 영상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나는 그러면은 사업계획서도 못 쓰고 시범사업이 있는데 좋은 기회가 있는데 난 사업계획서를 못 써. 그러면은 직접 안 써도 뭐 사업계획서 잘 쓰는 사람한테 부탁을 하던가, 아니면은 뭐 유튜브를 찾아가지고 사업계획서 잘 쓰는 방법을 해서 워드가 안 되면, 예, 요즘에는 타자기로 많이 하거든요, 컴퓨터로. 예, 그러면은 그런 거를 통해서 내가 못하면 남한테 부탁을 해서라도 담배 한 보루를 사주던지 아니면 술 한 잔을 사주면서 그렇게 해야죠. 그렇게 해서 사업계획서를 난 다른 사람은 여덟 장을 내는데 나는 막, 어, 교육 시간이라든가 이런 거에서 막 삼백 페이지를 이렇게 내봐요. 그러면은 그 서류 전형부터 월등히 앞서서 통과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가 그랬거든요. 아무튼 제가 앞에도 뭐 진짜 강력한 얘기를 했지만, 어, 누군가가 그랬죠. 영화에서 넘버 쓰리에서 영화에서 송강호라는 배우가 얘기를 했는데, 음, 잠자는 개한테는 결코 햇빛이 비치지 않는다고 했어요. 그리고 어떠한 행위라도 행동을 하지 않으면 변하지가 않습니다. 도전을 하시고 뭔가 그렇게 하셔야지 변화가 있는 거지, 두렵다고 두렵다고 도전을 안 하고 뭔가 어, 그렇게 행동을 하시면요, 아무런 인생에서 아무런 변화가 생기지가 않아요.
아, 오늘의 영상은 이제 초세에 지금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뭔가 변화를 하기 위해서 제 영상을 보신다고 생각을 할게요. 예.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실패를 너무 많이 해봤고 그거를 극복하기 위해서 공부도 엄청 많이 하고 진짜 구글에 논문도 찾아보고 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제가 어려운 얘기들을 쉽게 쉽게 설명을 드리잖아요. 비유를 통해서. 그러니까 제 영상 많이 보시고 혼자만 이렇게 하지 마시고 주변에도 널리 널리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고요. 지금 오늘 저희 영상은 예, 여기서 끝마치겠고요. 십이 점 일 도예요. 벌써 닫았어야 되는데 오늘 아침에 지금 하우스에 눈이 와가지고 예, 개방을 못해서 삼십오 도까지 내려 올라갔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를 야간을 조금 더 낮춰서 이십사 시간 평균 온도를 끌어내려야죠. 왜? 낮에 높았으니까. 이, 에, 도움이 되셨다면 예, 널리 많이 알려주시고요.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예, 구독을, 구독을 강요하지는 않겠습니다. 예, 제 영상이 진짜 마음적으로 와닿고 나한테 도움이 될 것 같다 하면 구독해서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안녕히 계세요.